국제통화기금의 유동성 조절 자금을 지원해 줄 것을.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기업과 가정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박근혜는 그저 보고만 있을 수 없었다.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던 이 나라를 어떻게 반석 위에 다시 올려놓을 수 있을까? 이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이라 생각했다. 뛸 조직도 머물 사무실도 구하기 힘든 상황이었다. 보름 동안 구두 세 켤레의 뒤축이 닳아 없어졌다. 그리고 국회의원이 되었다. 기적이라 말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았다. 박근혜의 진심이 사람들의 마음에 전해진 결과였다.
나라가 어려운 때에 정치에 입문하게 되어 더욱 어깨가 무겁습니다. 앞으로 깨끗하고 바른 정치, 국민과 아픔을 같이 하는 정치가 구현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박근혜가 국민에게 드린 첫 번째 약속이었다. 한나라당 지지도 칠 퍼센트. 탄핵 역풍으로 총선에서 열석도 못 건진다는 비관론이 당 안팎에 가득했다. 다 끝났다며 누구도 선뜻 앞장서려 하지 않을 때 박근혜는 당대표를 맡았다.
저는 오늘 신에게는 아직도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다고 하셨던 충무공의 비장한 각오를 되새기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게는 부모님도 안 계시고 이제 더 이상 잃을 것도 얻을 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오로지 여러분과 대한민국이 있을 뿐입니다.
당원들에게 약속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켰다.
이제 말이 아닌 실천으로 개혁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그 약속도 지켰다. 부패와의 절연을 선언하고 당사를 여의도 천막으로 옮겼다. 진심으로 뉘우치고 국민만을 생각하는 정당으로 다시 태어나겠다고 간절하게 호소했다. 토막잠을 자며 전국을 누빈 결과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백이십일 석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얻었다. 국민들이 그의 진심을 받아들인 것이다. 정치개혁은 언제나 저항에 부딪히게 마련이다. 어떤 이는 쉽게 갈 수 있는 길을 왜 어렵게 가려 하냐고 했다. 또 누군가는 왜 기득권을 포기하려 하느냐고도 했다. 그러나 박근혜는 단호하게 당원과 국민에게 한 약속을 지켜나갔다. 당의 의사결정 과정을 민주화함으로써 원내 정당의 기틀을 다졌다. 당대표의 기득권을 과감히 버리고 상향식 공천제도를 정착시켰다. 디지털 정당으로 거듭나며 국민과 소통을 위해 노력했다. 비로소 한나라당은 진실로 국민의 사랑을 받는 당이 되었다. 입으로만 모든 것을 해결하고자 했다면 그런 변화가 가능할 수 있었을까? 이천오 년 행복도시 특별법이 통과되었다. 격렬한 토론과 첨예한 대립이 있었다. 당 대표로서 가장 힘든 시기였지만 우리는 원칙과 상식선에서 민주적 의사결정을 이뤄냈다. 세종시의 원안을 지키는 일은 정치인 개인의 소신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져야 할 국민과의 약속이다. 신뢰는 대한민국이 선진사회로 나아가는 사회적 자산이다. 상황의 변화 때문이라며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한다면 우리 정치는 결코 국민의 신뢰를 받지 못할 것이다.
선거 공약을 통해 민생 현장을 돌며 제기한 수많은 약속들, 그것들이 얼마나 지켜지고 추진되었는가를 담아 이천육 년 정당 사상 최초로 발행된 대국민약속 실천 백서는 국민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키려는 박근혜 정치의 결정체였다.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해.
경선 결과에 깨끗하게 승복합니다. 오늘부터 저는 당원의 본분으로 돌아가서 정권 교체를 이루기 위해 백의종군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아름다운 승복이라고 했다. 하지만 당과 나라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박근혜에겐 당연한 행동이었다. 절제와 배려를 추구하는 원칙이 선 자본주의, 선진국가로 나아가는 사회적 신뢰와 통합의 실천, 소외와 불안으로부터 자유로운 모든 국민이 행복한 나라. 박근혜, 그는 늘 그러했듯이 국민의 편에서 국민을 위한 그의 소신을 실천해 나갈 것이다. 진심, 그것만이 바른 정치를 지킬 수 있는 힘이라 믿는 정치인 박근혜. 국민들은 기억한다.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박근혜는 자신보다 국가와 국민을 먼저 생각했다는 것을.
Don't you come to
국민들은 확신한다.
You've been
외롭고 뒤처지는 이 없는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long now,
박근혜는 반드시 이루어낼 것임을.
but I know that you got your reasons. These things that are pleasing you can hurt you somehow.